안녕하세요, 플로우입니다. 오늘은 뭘 만들까 하다가 기타 거치대를 하나 만들 거예요. 지금 기타가 케이스에 계속 그대로 놔져 있어 가지고 거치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주 초간단. 보시면 이게 제가 아끼는 기타인데, 어짜짜짜짜짜 나와봐라. 맨날 이렇게 꺼내기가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세워 놓을 수 있게끔 하나 만들어 볼게요. 따다다단. 자, 일단 기타의 두께를 한번 볼게요. 지금 대략 110 정도 나오는데 놓을 수 있는 곳이 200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높이는 살짝 기대기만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볼게요. 한 300 정도는 되겠네. 자, 초간단 시작해 볼게요. 각도 절단기랑 직소랑 예전에 쓰다 남은 집성판재 가까이서 찍어 드릴게요. 어떻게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까? 자, 원래 300을 자르려고 했는데 합판이 지금 1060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그냥 통으로 다 써버릴게요. 자, 520만 갈게요. 520. 자, 이렇게 반듯하게 두 개를 잘랐어요. 우리 아까 기타 두께가 110이었으니까 이걸 놓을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를 대략 이렇게 할까? 700 정도, 500, 700. 제가 일단 하나만 만들어 보고 괜찮으면 이거 그대로 따가지고 두 개를 만들어서 양쪽을 붙일 거예요. 일단 생각을 좀 해보고요. 자, 그려봅시다. 자, 대충 그려도 돼요. 이렇게 하고 얘를 이 정도? 이 정도. 보이시나요? 대충 이렇게 그렸는데 일단 이거 따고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지금 그린 곳을 직소로 따줄게요. 대충 이렇게 하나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똑같은 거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위에다 대고 하나를 똑같이 그려주세요. 쉽죠? 어렵지 않아요. 원래는 제가 여기에다가 높은 음자리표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파주려고 그랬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갑시다. 얘를 똑같이 따주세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 줬어요. 여기까지 했으면 다 했습니다. 그 다음 샌딩 한번 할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 몇 방 쓰냐면 몇 방이야? 100방 정도 될 것 같아요. 안 보이는데 보여드릴게요. 80방 빡빡 밀어버릴게요 그냥.
자, 샌딩이 끝났어요. 자, 그리고 아까 쓰다 남은 걸로 대략 일단 반듯하게 잘라요. 반듯하게, 대략이 아니고 반듯하게. 자, 일단 이렇게 사각으로 반듯하게 잘라줬습니다. 여기에서 약간 사선으로 양쪽을 만들어 줄게요. 한 15도? 15도요. 각도 절단기를 돌려서 15도 맞춰가지고 양쪽. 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꼭 똑같이 안 만들어도 돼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면 됩니다. 치수에는 연연하지 마세요. 자, 이걸 양쪽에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중간쯤 해서 체크를 한번 해줄게요. 저는 위에서 대략적으로 150 정도를 띄워줬습니다. 32mm짜리 가구 피스예요. 자, 이렇게 두 개를 박아줬습니다. 반대쪽도. 자, 일단 이렇게까지 만들어줬습니다. 가운데 넣고. 근데 여기가 덜렁덜렁 해요 지금. 그래서 예전에 쓰다 남은 집성 판재 그대로 여기에다 붙여줄게요. 여기도 15도였으니까 요 안에도 15도 잘라가지고 여기를 잡아주겠습니다. 430, 대략 430. 자, 대충 잘라줬습니다. 들어갈라나? 들어가네요. 잘. 살짝 벌어진 느낌인가? 살짝 벌어진 느낌이니까 요걸 조금만 더 자르고 올게요. 자, 안에다 넣고 이쪽도 똑같이 치수를 맞춰야겠죠? 자, 안쪽에서 60mm 갈게요. 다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짱짱해요. 이제 기타를 한번 놔볼게요. 자, 좋았어. 저는 요 구석에다 놓겠습니다. 이렇게 놨는데 뭔가 그럴싸해 보여요. 일단 그럴싸해 보여요. 일단 그렇다 칩시다. 자, 예쁜 기타를 한번 올려볼게요. 좋아, 좋아. 자, 기타를 놓으니까 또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이렇게 저는 다 만들어졌어요. 이제는 그냥 들고 기타만 치면 됩니다. 이걸 참고하신 다음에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해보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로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기타 칠 때 코드 4개만 있으면 그냥 멋있어 보입니다. G, D, E minor, C. 가장 간단하죠. 자, G, D, E minor, C. 보세요. 코드 4개로 어떻게 멋있게 치냐면 일단 손바닥을 여기다 대고 그냥 치세요. 그냥 뚱뚱뚱뚱뚱뚱. 가끔 밑에도 쳐주고 이런 식으로 치면 아, 쟤 기타 좀 치나 보다. 그냥 내릴 때도 베이스 6번 잡고 뭐 이런 식으로 내려주세요. 그냥. 그리고 때려. 기타를 손바닥에 딱딱딱 치면서 이런 식으로 대충 막 때리면 돼요. 때릴 때 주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게 harmonics라고 하는데 이 12플랫을 때리면 됩니다. G코드 딱 할 때 보세요. 이런 식으로 코드 4개 기억하세요. G, D, E minor, C. 끝납니다. 자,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대충 한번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